자동차 정비 필수템, 유압 리프트, 쟈키, 간이리프트 비교 리뷰. 각 장비의 특징과 장단점을 분석하여 여러분의 선택을 돕겠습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엠클립스 리프트 쟈키 깔깔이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차량 리프트를 찾으셨다면 45% 할인된 27,030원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2T 용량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차량 정비를. 4위입니다. 튼튼한 수동 자키로 2톤 차량 정비 문제 없어요. 안전하고 편리하게 차량을 들어올리는 필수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3위입니다. 어반카 휴대용 유압 리프트 2톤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내구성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차량 관리가 더욱 쉬워집니다. 지금 바로 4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엠클립스 유압 리프트 자키로 안전하게 차량을 들어올리세요. 2톤까지 거뜬하며 21% 할인된 36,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지지샵 자동차 간이리프트 경사로로 간편하게 차량 점검하세요. 30% 할인가로 86,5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카업 경사판 2개.